아, 반대 봐야 돼요.
오른쪽으로 해줬습니다.
열어줬고요.
자, 잡아두고 크로스 반대편 슈팅! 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
아, 백성호 골키퍼 이게 뭔가요?
아, 오늘 양쪽 골키퍼 모두 불안하다고 말씀을 드렸.
임선영 오른쪽으로 해줬습니다.
자, 반대 봐야 돼요. 열어줬고요.
자, 잡아두고 크로스 반대편 슈팅! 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
아, 백성호 골키퍼 이게 뭔가요?
아, 오늘 양쪽 골키퍼 모두 불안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골키퍼가 범하지 말아야 될 실수를 범하고 마는 백성호 골키퍼예요.
아, 오늘 안양과 광주의 양팀.
지금은 골키퍼가 범하지 말아야 될 실수를 범하고 마는 백성호 골키퍼예요.
아, 오늘 안양과 광주의 양팀.
지금은 골키퍼가 범하지 말아야 될 실수를 범하고 마는 백성호 골키퍼예요.
아, 오늘 안양과 광주의 양팀 골키퍼 백승호와 김지성.
자, 지금은 정확한 임팩트에 대해 이건 자살골이거든요.
아, 네.
지금 오히려 백성호 골키퍼가 잡아놓는다는 것이 하, 캐치 미스를 하면서 그대로 본인의 골, 정확한 임팩트에 대해 이건 자살골이거든요.
네.
지금 오히려 백성호 골키퍼가 잡아놓는다는 것이 하, 캐치 미스를 하면서
백승호와 김지성.
자, 지금은 정확한 임팩트에 대해 이건 자살골이거든요.
아, 네.
지금 오히려 백성호 골키퍼가 잡아놓는다는 것이 하, 캐치 미스를 하면서.